안녕하세요. 참재미 한자교실 한선생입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지난번에 선생님하고 인사하는 거 같이 해봤죠? 같이 해볼까요? 쿵덕쿵덕 손을 이렇게 모으고 시소 탄 것처럼 쿵덕쿵덕 쿵덕쿵덕 시소 타다가 짝짝짝짝짝짝짝짝 박수 쳐봐요. 짝짝짝짝짝짝짝짝 박수 치다가 예쁘게 두 손 모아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오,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은 참재미 한자교실 두 번째 시간이에요. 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만 위해서 하는 한자교실이라 그랬죠? 자, 오늘 뭘 배울 거 하냐면요. 자, 여기 한번 읽어보실까요? 참재미 한자교실이라 그랬죠? 근데 이 한자 교실이 무슨 뜻이라 그랬죠? 훈음으로 우리 한번 읽어봤죠? 자, 훈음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한자 교실을. 이 한자는 우리가 한나라 한이라 그래요. 한나라 한, 글자자, 가르칠 교, 집실. 그래서 한자를 가르치는 집. 그래서 한자 교실이에요. 오늘은 두 번째 하는 교실이라 2라고 써놨어요. 지난번엔 첫 번째죠. 오늘은 두 번째예요. 그래서 2회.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8, 8까지 배웠죠. 1, 2, 3, 4, 5, 6, 7, 8까지 배웠어요. 오늘은 그 뒤에 9, 10, 100, 1000, 만까지 배울 거예요. 자, 90, 100, 1000, 만. 우리 숫자로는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죠? 9, 10, 100, 1000, 만이라고 이렇게 써요. 근데 한자로는 이렇게 써요. 이렇게. 9, 9, 9, 9, 10, 10, 100, 100, 1, 1000, 1000, 1만, 만 이렇게 써요. 자, 그럼 이 아홉이라는 뜻이 뭘까요? 우리가 한자에는 뭐뭐 있다 그랬죠? 한자에는 모양과 각자 이렇게 생긴 각자의 모양이 있다 그랬죠? 아, 100, 100자는 이렇게 생겼고 1만 만자는 이렇게 생겼구나. 그리고 또 뜻이 있다 그랬어요. 뜻. 그럼 이 구라는 뜻은 뭐예요? 구라는 뜻은 숫자로 구는 우리나라 말 아홉 구죠. 아홉. 아홉이란 뜻이죠. 구는 아홉이란 뜻이에요. 아홉 개, 아홉에. 그래서 이게 아홉이란 뜻이고 10은 뭘까? 10은 열이라는 뜻이에요. 열, 십. 그러니까 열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뜻이 열이라는, 10에는 열, 십의 의미 열 뜻의 음이 10이에요. 그래서 열, 십. 또 100이라는 뜻에는 90, 100. 100개라는 뜻이죠. 100, 100, 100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100, 100. 또 천은 뭐야? 천은 1000개라는 소리예요. 천이라는 소리예요. 큰 숫자. 그래서 1, 천, 천. 또 만도 마찬가지고 1만만이라고 1만만, 1만만, 1만만. 이렇게 획이 많죠? 전갈같이 생겼다 그랬죠? 1만만. 그래서 우리가 9, 10, 100, 1000만. 우리가 숫자로는 9, 10, 100, 1000만 이렇게 쓰지만 한자로는 이렇게 써요. 9, 9, 10, 10, 100, 100, 1000, 1000, 1만만 이렇게 읽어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따라 해볼까요? 9, 9, 9, 9, 10, 10, 10, 100, 100, 100, 100, 1000, 1000, 1만만, 1만만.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난번에 이렇게 쉽게 외우기 위해서 우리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한번 읽어봤죠? 오늘 한번 지난번에 노래한 거 잊어버렸나 한번 우리가 해볼까요? 선생님이 한번 해보고 우리 친구들 따라 해볼까요? 반짝반짝 작은 별이라는 그 곡에다가 붙였죠? 한, 일, 두, 이, 석, 삼, 넉, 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1, 2, 3, 4, 5, 6, 7, 8, 9, 10, 100, 1000, 만. 자, 여기 까만 걸로 쓴 글씨는 뜻과 음을 붙인 글자예요. 왜냐하면 한, 일, 두, 이, 석삼이니까 뜻과 음을 읽었어요. 근데 여기는 1, 2, 3, 4, 5, 6, 7, 8, 9, 10, 100, 1000, 만 이랬으니까 여기는 음만 읽은 거예요. 그래서 위에는 뜻과 음을 훈음이고 뜻과 음을 읽는 훈음이고 밑에는 음만 읽는 것을 독음이라 그러죠. 그래서 훈음과 독음으로 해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한, 일, 두, 이, 석, 삼, 넉, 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1, 2, 3, 4, 5, 6, 7, 8, 9, 10, 100, 1000, 만. 어때요? 지난 시간에 한번 했으니까 오늘은 좀 쉽죠?
한번 다시 해볼까요? 시작. 친구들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이천, 천, 일만, 만, 1, 2, 3, 4, 5, 6, 7, 8, 9, 10, 100, 천, 만, 만까지 했어요. 만까지. 자, 우리 이거 한번 또 읽어볼까요? 자, 이제 끝에서부터 읽어볼까요? 친구들만 시작. 원룸은 요거 보고 해도 돼요. 지금은. 자, 이게 무슨 자일까요? 획이 제일 많은 글자. 그래서 우리가 배운 중에서 제일 큰 숫자라 그랬죠. 무슨 자예요? 1만 만. 그래서 제일 큰 숫자 1만 만. 네, 그 다음 큰 숫자 일천 천. 일천 천은 열 십에다가 획 하나만 들어갔어요. 열 십에다 획 일천 천. 또 일백백은 자, 가로획에다가 자, 밑에다가 흰백이에요. 이게 한일자에다 흰백을 쓰면 일백백이 돼요. 그래서 한일, 그 다음에 흰백 이렇게 들어있어요. 일백백은. 그 다음에 이거는 열십, 십자가죠. 십자가 가로획, 세로획, 열십자. 아홉 구는 이거 먼저 써야 돼요. 하나, 미침부터 쓰고 그 다음에 갈고리 이렇게 써요. 아홉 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써요. 일천천도 위에부터 쓰는 거예요. 위에 하나, 그 다음에 열십. 자, 일만만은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밑으로 쓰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잘했어요. 이제 또 우리가 가려야죠. 가리고 읽어봐야 되겠어요. 가리고. 자, 이렇게 가렸죠? 가리니까는 어때요? <laughs> 어려워 보이죠? 자, 우리 처음부터 시작. 아홉, 구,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그래서 독어문은 90, 100, 천, 만. 그랬어요. 90, 100, 천, 만. 자, 이제 선생님이 짚는 것만. 자, 이게 무슨 글자일까요? 그렇죠. 일백, 백. 그 다음에 이건 그렇죠. 아홉 고. 자, 맨 뒤에 자. 그렇죠. 일만, 만. 그 다음에 일천, 천. 그렇죠. 그 다음에 열십.
그렇죠? 아홉 구. 자, 또 1만 만, 일백, 백, 열, 십, 일천, 천, 아홉 구. 자, 다시 한번 1만 만, 일백, 백, 아홉 구, 일천, 천, 열십. 또 우리가 오늘도 줄을 그어볼 거예요. 줄을 그어보기 전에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우리가 줄을 그을 수가 있죠. 확실히 알아야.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읽어볼 거예요. 자, 우리 순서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거 무슨 자일까요? 한일자죠. 그렇죠? 자, 두이. 그렇죠. 석삼. 그렇죠. 넉사. 다섯오. 여섯, 육. 일곱, 칠. 그렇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또, 그렇죠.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자, 이제는 순서대로 안 할 거예요. 자, 무슨 자일까요? 그렇죠. 다섯오, 다섯오. 자, 그 다음에, 그렇죠. 한일. 너무 쉽죠? 한일. 자, 이것은 넉사, 넉사, 넉사자죠? 뭘까요? 여덟 팔이죠. 여덟 팔. 잘했어요. 그렇죠. 이천천. 너무 잘했어요. 자, 이거는 둘이니까 두이. 잘했어요. 자, 이것은 일곱 칠, 일곱 칠이죠. 그 다음에 셋, 하나, 둘, 셋, 석삼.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섯, 육. 잘했어요. 여섯, 육. 자, 아홉, 구. 그렇죠. 아홉, 구. 일백, 백, 일백, 백. 잘했어요. 일백, 백. 열십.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일만, 만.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한번 읽어보고 우리 즐거봅시다. 우리 한번 읽어보고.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친구들만 먼저 훈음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아홉, 구, 열, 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자, 시작. 이거 무슨 자일까요? 그렇죠. 일천, 천. 이것은 그렇죠. 열, 십. 그 다음에 아홉, 구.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일천, 천. 또 일백, 백. 이거 일만, 만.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열, 십, 아홉, 구. 참 잘했어요. 이제 이렇게 줄을 거예요. 줄거볼 거예요. 자, 어떻게 줄을 긋냐. 오늘도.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자, 한자와 훈음을 줄로 이으세요. 자, 한자가 어떤 거죠? 한자가 왼쪽에 있는 게 한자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한글로 써놓은 것이 훈음이에요. 훈음. 한글로. 훈음이 뭐라 그랬죠? 한자의 뜻과 음을 우리가 훈음이라 그랬어요. 자, 맨 처음에 자가 무슨 자일까요? 다섯 오자죠? 다섯 오인데, 자, 이제 이게 빼뚤어졌어요. 그래서 빼뚤어졌어요. 스카치 테이프랑. 에이, 자, 처음에 이 자가 무슨 자일까요? 한자로 다섯 오죠? 그러면 이쪽에서 다섯 오를 찾아서 줄로 이렇게 그으면 돼요. 첫 번째 자는 무슨 자일까요? 여섯 육자죠? 그 다음에 다섯 오가 있네요. 두 번째 다섯 오. 그러면 한자 다섯 오하고 한글 훈음 다섯 오하고 이렇게 줄 그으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것은 무슨 자일까요? 여섯 육자예요. 여섯 육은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네요. 여섯 위에. 그럼 한자하고 훈음하고 쫙 줄을 긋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자예요? 일곱 칠자죠? 그럼 여기 일곱 칠이 어딨나? 여기 있네요. 아홉 구 밑에 일곱 칠. 그래서 일곱 칠. 그 다음에 여덟 팔자죠? 여덟 팔자는 어딨나? 여덟 팔자 어딨나? 오, 여기 밑에 있네요. 열십 밑에 여덟 팔. 여덟 팔 여기 밑에 있죠? 자, 그 다음에 아홉 구자예요. 한자로. 그럼 여기서 아홉 구를 찾으면 돼요. 여섯, 육, 다섯, 오. 여기 아홉 구가 있네요. 그럼 아홉 구하고 또 훈음하고 줄을 쫙 끄면 되죠. 그 다음에 뭘까요? 열십자죠. 열십, 한자 열십하고 우리 훈음하고 여기 있네요. 열십, 한글로 열십. 그럼 열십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무슨 자예요? 한자로 일백백자죠. 일백백. 그럼 어딨나? 일백백이 맨 밑에 있네요. 맨 밑에 일백백 있죠? 일백백 긋고, 그 다음에 일천천, 일천천. 그럼 자, 일천천 여기 있네요. 훈음 일천천이라고 써있죠? 일천천. 이렇게 오늘도 줄을 그어봤어요. 그럼 또 이제 한번 써봐야 되겠죠? 자, 어떻게 어떻게 써보나 오늘은. 자, 아홉 구자를 어떻게 써볼까? 아홉 구자는 이 삐침부터 이렇게 써야 돼요. 이거부터 내려 긋고, 그 다음에 하나, 이게 1획이에요. 이게 1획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어서 쓰기 때문에 이게 1획이에요. 그래서 1, 2, 이게 2획이에요. 그래서 합해서 이게 1획, 이게 하나, 1획이에요. 그래서 1획, 2획이에요. 2획. 그 다음에 열십은 쉽죠. 뭐 가로획, 세로획. 그 다음에 일백백은 가로획 해놓고 짧은 획 하나 쓰고, 그 다음에 해일자죠. 해일자. 자, 해일이에요. 해일. 그 일백백자는 한일자도 들어가죠. 해일자도 들어가죠. 또 흰백자도 들어가요. 그래서 세 개의 글자가 한 글자가 됐어요. 세 개의 글자가 합해서. 자, 1, 2, 3, 4, 5, 6. 그래서 6획이죠. 일천천자는 어떻게 이렇게 써야 돼요. 일천천자 쓰기가 은근히 좀 어려워요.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내려긋는 걸 못해요. 그냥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갖고 막 그냥 이렇게 써요. 그러면 전혀 딴 글자가 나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긋고, 그 다음에 열십을 해야 돼요. 열십, 열십. 이렇게 일천천이 돼요. 하나, 둘, 셋. 이래 일천천이 되는 거예요. 일만만은, 자, 일만만은 보세요. 어려워요. 이런 건 이제 안 써도 되지만 한번 선생님 써볼게요. 이렇게 맨 위에부터 쓰고, 그 다음에 자, 차례대로 쓰면 돼요. 차례대로. 그 다음에 왼쪽, 그 다음에 순서대로 맨 나중에 이렇게 하면 일만만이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이렇게 쓰는 거야, 한자는. 자, 우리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고 수업 마칠게요. 자, 우리 친구들만 읽어보세요. 훈음으로 시작. 그렇죠. 일만만. 그렇죠. 일천천. 열십. 그렇죠. 일백백. 그렇죠. 아홉구. 일천천. 그렇죠. 일백백. 일만만. 열십. 아홉구. 잘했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요일을 배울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자, 빛날 요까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빛날 요. 이렇게 이제 또 넉 자씩 배울 거예요. 다음 주에는 일, 월, 화, 수 이렇게 넉 자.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또 넉 자씩, 넉 자씩 배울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재미있었어요? 자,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면 더 재미있게 공부해보죠. 자, 우리 끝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우리 인사도 재밌게 한다 그랬죠? 헤어지면. 헤어지면 언제 만나 새달에 새해에 아니 아니 다음 주 바로 바로 다음 주 만나요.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